야, 우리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어, 계속해서 지금 한 문제 가지고 조금 오래 가는데요. 이게 굉장히 조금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천천히 짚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뭐 이제, 어, 기본을 알아가는 시간이니까요. 자, 그래서 점 영 콤마 이를 지나고, 지나고, 지난다. 이거 안 썼네요. 지나고 원에 접하는, 접하는 방정식을 구하는데, 저희가 일 번과 이 번은 그 저번 시간에 나와서 진행했었고, 오늘은 삼 번을 나가려고 합니다. 자, 원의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 자, 이 접선 여기 접한다 한다는 것은 여기 딱 접한다는 거죠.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어, D라고 할게요. 이게 사실 반지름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쵸? 반지름이랑 이 거리랑 똑같기 때문에 이 성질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 영 콤마 이를 지난다고 했어요. 어떤 점이 있는데 영 콤마 이도 지내, 지난다고 했으니까, 자, 영 콤마 이를 지나는, 영 콤마 이를 지나는 점 영 콤마 이를 지나는 거죠. 직선의 방정식을 생각해 봅시다. 직선의 방정식, 그쵸? 그러면 그거 있죠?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와이 원이 이죠. 자, 기울기 m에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영이죠. 그러면 y는, 어, 뭐 mx 플러스 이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좀 더 예쁘게 쓰고 싶으면요, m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떤 이게 직선이죠. 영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근데 여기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게 공식에서 저희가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자, 루트 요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일 때에 이 어떤 원의 중심에서 그 직선까지의 이 거리 있죠? 이 거리 d를 구할 때는 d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그 다음에 그 여기다가 거리를 구하는, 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일단 공식은 선생님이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 답만 먼저 보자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요거 앞에 있는 계수들을 제곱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아마 c일 것 같은데 선생님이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거리는 이가 됩니다. 그쵸? 아니, 거리가 이가 아니라 분자가 이가 되죠. 그래서 이게, 이게 거리예요. 거리.
이 거리 공식이라는 거죠. 거리 d입니다. 근데 이게 뭐랑 같다? 반지름이랑 같다. 거리랑. 반지름이 일이니까요. 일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이가 돼야겠죠? 얘도 이니까 얘도 이여야겠죠? 그래서 m제곱 플러스 일은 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m제곱은 삼, 그래서 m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자 했던 직선의 방정식 얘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이다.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요 놈이 되겠죠? 이 놈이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